어디 봅시다. 이케아는 여러분, 어, 카메라가 여기 있구나. 이케아는 여러분 절대 자존심을 세우시면 안 돼요. 설명서대로 하셔야 됩니다. 응? 이게 좌우가 있겠지? 똑같은 거 아닌가? 다른 게 있네? 아, 여러분 이게 좌, 좌우가 있네요. 아, 네. 탈칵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겨 주셔야 되는데, 견고하지만 여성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남편한테 사, 사서 하자 그러면 백 퍼센트 부부싸움 합니다. 예. 이거 <laughs> 시작도 못했는데 십 분 지나갔어요, 여러분. 자, 십이 분이 지나고 있는데 지금 감을 못 잡고 있어요, 여러분. 어, 다른, 다른 거다. 드디어 찾았다. 우선은 조립하시기 전에 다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좌우형이 있어서 똑같은 게 아닙니다. 네. 그래야지 좀 속도가 날 것 같아요.
아마 여러분들도 이거 조립하시면 저랑 똑같이 이렇게 실수하실 것 같아요. 아, 여기 일 번이랑 이 번 이게 되게 헷갈려요. 좌형, 우형이 있고 여러분 십 분 이상을. 그래서 요 좌형, 우형을 꼭 맞추셔서 조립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음 봅시다. 음. 아유, 씨. 이씨. 아, 아, 자존심 상해. 남자들은 이거 되게 못하면 자존심 상해 하는데 제가 막 자존심 상하네요. 아씨. 그 다음에 아, 드라, 드라이버가 있어야 돼. 드라이버. 드라이버 좀 갖고 오겠습니다. 음, 한 이십 초 소비를 했네요, 또. 여기서 뭘 해야 되냐? 요거를 꺾어줘야 되나 봐요. 그죠? 요걸 꺾어줘야 되네요. 드라이버 필요 없겠는데? 요걸로. 이걸로 안 돼요, 여러분. 커서. 더 작은 드라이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으. 아, 여러분 보이시죠? 요거, 요거. 작은 걸로 해야 됩니다. 아, 이게 씨.
여러분 이거 보이시죠? 요 모양대로 해주셔야 돼요. 이케아는 절대 자존심을 세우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. 그래도 어려워요. <laughs> 하라는 대로, 하라는 대로 해도 되게 어려운데, 어. 음, 제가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게 택배 받을 때부터 되게 찌그러졌어요, 한쪽이. 예, 찌그러져서 안 이뻐요. 에이. 보이시죠, 여러분? 찌그러졌어요. 올 때부터 찌그러졌어. 반품을 하는 비용이 더 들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냥 싼 거니까, 그냥 싼 거니까 그냥 써야 될 것 같아요. 음, 거꾸로 껴졌어. 어, 이거 부러지면 안 되는데. 아, 어디 봅시다. 바퀴를 달아야 되는데, 음, 네, 이렇게 달아야 되네요. 근데 피스 자세히 보시면 두 가지예요, 여러분. 보이시나요? 여기다 잠깐 올려볼까? 보이시죠? 음, 이게 뭐냐면, 보이시죠? 뾰족한 거랑 뭉툭한 거. 바퀴는 요 뾰족한 걸로 하셔야 됩니다.
하... 어우, 짱짱한데요? 짱짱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서랍을 하나 만들었고, <laughs> 여러분, 얘네 보세요. 딱 맞아요, 딱. 보이시죠? 하나의 여분도 없습니다. 그 말은 즉슨 조립하실 때 예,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부품은 한 곳에다가 모아놓고 꼭 네, 잃어버린 게 있나 없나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. 끝! 음. 하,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조립을 하실 때는 큰 드라이버 하나, 그 다음에 작은 드라이버 하나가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자존심 절대 세우지 마시고, 예, 설명서 <laughs> 꼭 보세요. 이거 괜히 자존심 세우다가 그르칠 수 있습니다.